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저는 노인 건강관리, 특히 어르신들과 같은 분들의 특별한 필요와 건강 증진에 평생을 바친 김민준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겪게 되는, 어쩌면 조금은 이야기하기 조심스러웠던 주제, 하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중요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바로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서 우리의 성건강과 욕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성건강이 어떻게 변하고 성적으로 무엇을 원하게 되는지 궁금해 하신 적 있으신가요? 칠십 대, 팔십 대에 접어들면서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친밀감과 즐거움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네, 여기에는 자기 위안, 자위행위도 포함됩니다. 이는 종종 그림자 속에 가려져 오해로 가득 찬 주제이지만 나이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인간 존재의 완전히 자연스러운 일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 모든 노년층이 이해해야 할 여덟 가지 중요한 사항을 탐구할 것입니다. 우리 몸이 겪는 신체적 변화, 샘솟을 수 있는 감정, 그리고 사회가 노년층과 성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은 자신의 몸과 욕구와 좋은 관계를 맺는 데 핵심입니다. 왜 끝까지 시청해야 할까요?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는 방법, 즐거움을 느끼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하고 기분 좋고 힘이 되는 방식으로 자신의 성을 진정으로 포용하는 방법에 대한 전문가의 조언을 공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직접 이 과정을 겪고 계시든 혹은 그런 분을 지원하고 계시든 이 대화는 삶의 이 부분을 최대한 즐길 수 있는 지식과 자신감을 드릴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중요한 여정을 함께 시작합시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노년층을 위한 이 중요한 교훈들을 계속 공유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시고 알림벨 아이콘을 눌러 저희 비디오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연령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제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첫 번째 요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몸의 신체적 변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전반적인 건강, 호르몬 수치, 그리고 신체 기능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상당한 변화를 겪습니다. 노화는 젊었을 때 그토록 원활하게 작동했던 신체 시스템이 점진적으로 느려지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많은 변화 중에서 호르몬 생산이 큰 역할을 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 성건강, 즐거움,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에 영향을 미치는 변화를 경험합니다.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자연스럽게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에 감소하기 시작하여 평생에 걸쳐 계속 감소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성적 욕망과 발기 유지에 필수적인 호르몬입니다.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감소하면서 많은 노인 남성들은 성욕 감퇴를 느끼며 이는 성적 즐거움을 덜 빈번하거나 덜 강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감소는 또한 발기부전이라고 하는 발기를 얻거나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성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좌절감이나 낮은 자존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변화는 마찬가지로 복잡합니다. 보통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에 발생하는 폐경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수치의 현저한 감소를 가져옵니다. 이 호르몬들은 질 건강 유지와 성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낮은 에스트로겐은 종종 질벽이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며 자연 윤활이 줄어들어 질 건조증을 유발합니다. 이 건조함은 성교시 불편함이나 통증을 유발하여 자위행위나 성교와 같은 활동을 덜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여성들은 음핵의 민감도가 떨어지는 것을 발견하는데 이것도 성적 만족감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호르몬 외에도 혈류와 근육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신체적 변화가 남녀 모두의 성적 즐거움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덜 효율적이 될 수 있습니다. 성적 흥분을 위해 건강한 혈류가 필요한 생식기 부위는 젊었을 때만큼 혈액을 공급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는 흥분이나 오르가슴이 덜 강렬하게 느껴지거나 도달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욱이 노화는 종종 골반저 근육과 같은 성기능에 사용되는 근육을 포함한 근력 감소로 이어집니다. 약해진 골반 근육은 성반응에 대한 통제력 감소와 감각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우리에게 감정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신체적 변화는 걱정, 당혹감 또는 부족함을 느끼게 하여 성적 어려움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신체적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날 성건강의 발전으로 사람들이 노년기에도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많은 치료법, 운동 및 의료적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어 잠재적 건강 위험. 자위행위는 일반적으로 몸과 마음 모두에 좋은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활동으로 간주되지만 노년층은 노화 및 기존 건강 상태와 관련된 잠재적 건강 위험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위행위와 같은 성적 활동 중에도 신체 활동으로 인해 더 쉽게 무리가 가거나 합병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질환이나 심장 문제 병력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성적 흥분과 신체 활동은 심박수와 혈압을 높여 심장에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심장 문제가 있는 경우 심장 건강을 주시하고 성활동 중 또는 후에 흉통, 현기증 또는 숨 가쁨과 같은 증상을 경험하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관절염이나 관절 문제가 있는 경우 특정 자세나 반복적인 움직임이 관절 통증이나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노년층은 다른 자세나 행동이 편안함과 움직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지지 쿠션을 사용하거나 부드러운 기술을 시도하면 불편함을 줄이고 관절에 무리가 갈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은 또한 고혈압, 당뇨병 또는 우울증과 같은 만성질환에 대한 약물을 복용합니다. 이러한 약물은 때때로 성기능에 영향을 미쳐 성욕 저하, 흥분 유지의 어려움 또는 오르가슴 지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복용 중인 약물의 부작용을 알고 우려사항이 있으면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는 복용량을 조절하거나 성적 웰빙을 개선하기 위한 다른 치료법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과 같은 특정 건강 상태는 신경 민감도에 영향을 미쳐 성적 즐거움을 덜 강렬하거나 달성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고 노년층은 인내심과 인식을 가지고 성활동에 접근해야 하며 안전과 만족을 위해 조정이 필요할 수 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건강에 대해 정보를 얻고 능동적으로 대처하면 자위행위가 나이가 들어도 삶의 긍정적이고 안전한 부분으로 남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아직 이 영상을 시청 중이시고 이 교훈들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저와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아래 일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정신 및 정서 건강. 자위 행위와 같은 자기 위안을 포함한 성적 표현은 정신 및 정서적 웰빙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성적 활동에 참여하면 엔도르핀과 옥시토신과 같은 기분 좋은 호르몬이 방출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며 전반적인 이완과 웰빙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 걱정, 외로움 또는 목적, 상실감과 같은 노화와 관련된 독특한 스트레스 요인에 대처할 수 있는 노년층에게는 긴장을 푸는 이 자연스러운 방법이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더 큰 행복감과 정서적 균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에도 불구하고 노년층은 때때로 성활동과 관련하여 죄책감, 수치심 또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은 종종 노년층의 성이 부적절하거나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회적 낙인이나 구시대적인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성적 즐거움을 부도덕하거나 약한 것과 연관시키는 메시지를 듣고 자랐을 수 있으며, 이는 성적 표현을 경험하거나 원할 때 깊은 당혹감이나 자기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장벽은 고통을 유발하고 자존감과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으면 성에 대한 수치심과 죄책감은 고립감을 느끼거나 불필요한 정서적 부담을 안게 되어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건강과 노화에 대해 개방적이고 지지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교육과 인식은 신화를 깨뜨리고 낙인을 줄이며 성적 욕망과 표현이 모든 연령대에서 삶의 정상적이고 건강한 부분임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와 지역사회는 이러한 이해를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공감적인 지침을 제공함으로써 노년층이 두려움이나 수치심 없이 자신의 성 정체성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성적 웰빙에 대한 열린 대화를 장려하면 노년층이 파트너와의 관계 또는 자기 탐구를 통해 정신 및 정서 건강을 향상시키는 방식으로 친밀감을 경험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성 건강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은 사람들이 존엄과 기쁨으로 나이 들어갈 수 있는 보다 포용적이고 지지적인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사회적 고립과 외로움. 사회적 고립과 외로움은 노년층 사이에서 점점 더 흔해지고 있으며 정신 및 정서적 웰빙뿐만 아니라 성 건강 및 행동을 포함한 신체 건강의 여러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은퇴, 사랑하는 사람의 상실 또는 이동성 감소와 같은 삶의 변화는 고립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이 사회적 관계에서 물러나거나 지원 네트워크와 단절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함께 종종 찾아오는 깊은 외로움은 사람들이 대처 방법으로 혼자 있는 것에 더 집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로움이 나타나는 한 가지 방식은 자위 행위를 포함한 자기 위한 행동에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많은 노년층에게 고독한 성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일시적인 위안, 즐거움 및 스트레스 해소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는 의미 있는 사회적 상호작용이 부족할 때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위행위는 고립에 대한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이 될 수 있으며 친밀감과 신체적 해소에 대한 기본적인 인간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자기 위안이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지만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사는 더 큰 그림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핵심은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자기 관리를 위해 고독한 활동에만 의존하면 때때로 고립감을 악화시켜 다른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거나 더 깊은 정서적 만족을 찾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장기간의 외로움은 또한 정신건강 악화에 기여하여 우울증, 불안 또는 일반적인 동기 부족과 같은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위축과 추가 고립의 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줄이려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더라도 사회적으로 참여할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사회단체 가입, 노년층을 위한 피트니스 수업 참여, 자원봉사 또는 가족 및 친구들과 다시 연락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행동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연결을 장려하는 활동은 외로움을 줄이고 정서적 삶을 풍요롭게 하며 자존감과 목적의식을 되찾게 함으로써 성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지역사회와 의료 제공자는 노년층이 보살핌받고 경청되고 가치 있다고 느끼는 장소를 만들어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조직된 사교 행사, 상담 그룹 및 웰빙 프로그램과 같은 프로그램은 연결과 의미 있는 관계 구축을 위한 중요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육성하는 것은 삶의 정서적, 사회적 부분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서적, 성적 웰빙이 모두 연결되고 지원되는 건강에 대한 보다 완전한 접근 방식을 장려합니다. 아직 이 영상을 시청 중이시고 이 교훈들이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저와 함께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아래에 듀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유, 성건강과 소통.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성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웰빙과 삶의 질에 있어 여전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전히 성적으로 활동적인 노년층에게는 파트너와 욕망, 선호도 및 변화하는 요구사항에 대해 개방적이고 정직하게 소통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노화는 성욕 저하, 질 윤활의 변화 또는 발기 유지의 어려움과 같이 성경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양한 신체적, 정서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완전히 정상적이며 노화의 일부이지만 관계에서 해결되지 않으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면 파트너 간의 더 큰 이해, 연민 및 친밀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노년층은 만지고 키스하고 껴안는 것이 성교 자체보다 더 보람있고 정서적으로 만족스럽다고 느낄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은 계속해서 모든 범위의 성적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하는 선호도에 대해 파트너와 논의하면 신체적 즐거움과 정서적 연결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위 행위에 대해 이야기하면 파트너가 서로의 필요를 더 잘 이해하고 성적 긴장을 완화하며 혼자 또는 함께 만족감을 찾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경험이나 습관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면 오해를 해소하고 불안감을 줄이며 서로의 성건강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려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노화가 신체 및 성건강 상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관절염, 당뇨병 또는 심혈관 문제와 같은 상태는 사람의 성적 능력이나 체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 이러한 건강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면 두 사람 모두 적응하고 즐거움을 경험할 새로운 방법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골반저 운동, 호르몬 대체 요법 또는 약물 치료와 같은 가능한 해결책이나 치료법에 대해 의료 제공자로부터 의학적 조언을 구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정서적 장벽이나 과거의 트라우마가 성적 웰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성 건강을 전문으로 하는 치료사와 협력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화하는 신체에 대한 오래된 두려움이나 불안을 다루든 훈련된 전문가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자신감을 구축하는 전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성건강, 정서적 우려 및 신체적 선호도에 대해 파트너와 열린 대화를 나누는 것은 친밀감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신뢰와 상호 존중을 구축합니다. 사려 깊은 소통을 통해 성건강을 우선시함으로써 노년층은 나이와 함께 변화하고 성장하는 만족스럽고 충만한 성생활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육. 새로운 기술 탐색하기. 나이가 들면서 신체 능력이 변하고 이는 종종 성적 즐거움을 경험하고 즐기는 방식을 바꿔야 함을 의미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쉽게 가능했던 것이 이제는 약간의 조정과 더 많은 창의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또한 탐험하고 자신을 더 잘 알 수 있는 흥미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시도하는 것은 특히 혼자서 성을 즐길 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보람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일어나는 주요 변화 중 하나는 피부 탄력과 자연 윤활의 차이입니다. 이는 특히 폐경 또는 폐경 후 여성이 호르몬 변화로 질 건조를 겪을 수 있고 남성의 경우 피부 민감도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고품질 윤활제를 사용하면 마찰을 줄이고 전반적인 편안함을 높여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수성, 실리콘 기반, 오일 기반 등 다양한 종류의 윤활제가 있으며 각각 다른 감각을 제공합니다. 수성 윤활제는 종종 부드럽고 닦기 쉬우며 실리콘 기반 옵션은 더 오래 지속되는 부드러움을 제공합니다. 다른 종류를 시도해보면 경험이 더 부드럽고 즐거워지며 새로운 감각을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노년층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성인용품을 사용하는 것은 정말로 상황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용품들은 잡고 사용하기 쉬운 디자인으로 변화하는 신체적 요구에 맞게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진동기는 부드러운 외부 자극기부터 더 강렬하고 몸을 떨게 하는 장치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제공되므로 언제든지 가장 기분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부 용품은 여러 민감한 부위에 동시에 자극을 제공하여 즐거움과 성적 만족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둡니다. 관절염이나 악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인체공학적 손잡이와 간단한 조작법을 갖춘 성인용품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리모컨이나 착용 가능한 옵션과 같은 기능은 접근성이 좋고 사용하기 쉽게 만듭니다. 또한 온도놀이나 질감이 있는 표면을 실험하면 즐겁고 놀라운 새로운 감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삶의 단계에서 몸에 기분 좋은 것이 무엇인지 탐색하고 이해하는 과정은 욕망과 다시 연결되는 데 도움이 되는 아름답고 힘을 실어주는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조명, 차분한 음악 또는 향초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과 같은 감각적인 의식을 추가하는 것도 전반적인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속도를 늦추고 순간에 집중하면 즐거움을 깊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과 몸 사이에 더 강한 연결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성적 웰빙은 전반적인 삶의 질의 핵심 부분이며 기쁨과 만족을 경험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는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은 매우 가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칠. 전문가 조언 구하기. 자위 행위에 대한 우려나 질문을 포함하여 성 건강에 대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은 안심이 되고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는 귀하의 특정 건강 요구 사항과 생활 방식에 맞는 개인화되고 증거 기반 조언을 제공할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담 중에 의사는 통증, 불편함 또는 정서적 우려와 같이 성활동과 관련될 수 있는 모든 의학적 문제를 해결하고 안전하고 건강한 관행을 촉진하기 위한 완전한 권장사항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건강 상태, 약물 또는 생활 방식 선택이 성적 웰빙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논의할 수 있습니다. 신체 건강, 정신 건강 및 영양과 마찬가지로 성 건강을 전반적인 웰빙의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 제공자와의 개방적이고 정직한 대화는 신화와 오해를 해소하고 정상적이고 건강한 것으로 간주되는 것에 대한 명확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의사는 또한 귀하의 성적 행동이 정서적 안정, 관계 또는 일상 기능과 같은 삶의 다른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하고 성 건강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유지하는 방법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우려가 있거나 성 건강이 삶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의료 제공자는 필요한 경우 상담이나 지원 그룹과 같은 전문적인 자원으로 안내할 수도 있습니다. 의료 환경은 판단 없이 귀하의 웰빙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안전하고 비밀이 보장되는 장소임을 기억하십시오. 성 건강에 대해 공개적이고 능동적으로 논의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면 신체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지고 전반적으로 더 만족스럽고 건강한 삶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이 영상을 시청 중이시고 이 교훈들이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저와 함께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아래 삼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팔. 자신의 성 sexuality를 포용하기. 인생의 여정을 통해 우리는 나이에 상관없이 성, sexuality이 우리 존재의 중요하고 지속적인 부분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 대, 팔십 대 및 그 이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성적 즐거움에 대한 욕망은 여전히 강하며 전반적인 웰빙과 행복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 부분을 인정하고 포용하면 자기 수용, 자신감 및 기쁨에 기반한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은 성 건강을 우선순위로 삼는 것이 자신의 몸에 대한 새로운 활력과 연결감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기에는 자위 행위를 통해서든 파트너와 함께든 다양한 방식으로 신체적 친밀감을 탐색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성은 새로운 의미를 가질 수 있으며 젊었을 때 종종 강조되는 수행 능력보다는 경험의 질에 더 중점을 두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종종 진정성 있고 만족스럽게 느껴지는 방식으로 성적 표현을 탐색하고 재정의할 자유가 따릅니다. 성 건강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변함에 따라 이러한 변화를 인식하고 편안함과 즐거움을 보장하기 위해 필요에 따라 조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호르몬 변화는 여성의 질건조나 남성의 발기 문제와 같은 성기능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흔하고 관리 가능하며 윤활제 및 의학적 치료에서부터 골반저 운동 및 상담에 이르기까지 만족스럽고 즐거운 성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많은 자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노년기에 자신의 성을 포용하는 것이 친밀해지는 새로운 방법을 탐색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형태의 신체적 연결을 시도하거나 새로운 감각을 실험하거나 파트너와의 정서적 유대를 깊게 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개방적인 의사소통이 핵심입니다. 필요, 욕망 및 경계를 공유하면 신뢰와 이해가 구축됩니다. 변화하는 신체와 선호도에 대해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파트너는 종종 이러한 더 깊은 수준의 상호 존중과 인식으로 인해 친밀한 경험이 풍부해지는 것을 발견합니다. 더욱이 자기 위안 또는 자위 행위는 평생 동안 성의 건강하고 정상적인 부분으로 계속됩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수면을 개선하고 자존감을 높이고 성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수치심 없이 호기심을 가지고 자기 위안을 받아들이면 자신의 몸과 더 강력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엇이 즐겁고 기분 좋은지 배우는 데 시간을 들이면 더 큰 자기 인식과 자신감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신체적 즐거움 외에도 노년기의 성은 정서적, 심리적 웰빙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친밀감은 종종 연결감과 소속감을 만들어내며 만지고 가까이 있고자 하는 우리의 필요가 깊이 인간적이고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독신이거나 사별했거나 새로운 관계를 탐색하는 사람들에게는 정서적 준비 상태와 안전에 유의하면서 자신의 욕망을 존중하는 것이 똑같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노년기의 자위 행위와 성활동에는 독특한 어려움이 따를 수 있지만 삶의 자연스럽고 유익한 부분으로 남아 있습니다. 노화가 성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변화에 개방적이며 의사소통과 웰빙을 우선시함으로써 노년층은 깊이 만족스럽고 즐거운 성적 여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 측면을 포용하면 열정, 연결 및 자기 사랑의 순간으로 가득 찬 더 풍요롭고 힘있는 삶의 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건강과 노화에 대한 이 중요한 대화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몸과 감정이 어떻게 진화하고 노년기에도 계속해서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우리의 성을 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배운 것 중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토론에서 얻은 한 가지 핵심 내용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것을 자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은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을 수 있는 우리 커뮤니티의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위한 귀중한 실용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성적 습관을 탐색하고 조정하는 것은 힘과 자기 관리의 표시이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영상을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하고 이러한 중요한 대화를 함께 열어갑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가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많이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